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한 주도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와 여러 가지 상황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시고 하루빨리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게 해주세요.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큰 은혜로 함께 해주셔서 말씀을 통해 저희 영유아부 친구들의 믿음이 깨어지고 지혜가 자라서 주님 나라의 빛과 소금이 되고 이 땅의 일꾼들 되어지는 큰 축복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하루속히 영유아부 친구들이 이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며 찬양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시원해졌죠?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해요. 오늘의 말씀 다 같이 손유희로 따라서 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아멘. 여기는 어디일까요? 처음 교회예요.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처음 교회가 생겼어요. 이곳에 하하하하 호호호호 웃는 소리가 들려요. 교회 안에서.
처음 교회 사람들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여기 교회 안에 사람들이 만나서 서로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 본 사이에 예뻐지셨어요. 예루살렘의 처음 교회는 이렇게 서로 만나면 웃고 반갑게 인사했어요. 그래서 사랑이 넘쳤어요. 그리고 처음 교회는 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어제 우리 아이들에게 빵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먹고 싶어서 더 만들었어요. 드셔보세요. 맛있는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먹을 것이 있으면 가져와서 서로 나눠 먹었어요. 하하하하, 호호호호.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 처음 교회는 사랑이 넘쳤어요. 그리고 여기 이 옷 좀 입어보셔요. 제가 만들었어요, 어제. 정말요? 너무 예쁘네요. 저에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옷을 만들어서 서로 나누어 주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하하하하 호호호호 사랑이 넘쳤어요. 우리 아이가 아파요. 우리 아이가 열이 나요. 감기가 심하게 왔나 봐요. 기도해 주세요. 우리 서로 모여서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 승훈이에게 건강을 주세요. 감기가 빨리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함께 모여 기도했어요. 이렇게 하하호호 사랑이 넘쳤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운 사람이 생겼대요. 옷도 입을 옷도 없고 먹을 음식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이웃집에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헌금합시다. 그래서 예루살렘 초대교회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헌금을 드렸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쳤어요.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예루살렘 처음 교회 사람들은 저기 위에 마을에 혼자 사는 할머니에게 찾아왔어요. 할머니는 <laughs> 저는 너무 외로워요. 아무도 없어요. 우리 아들, 딸도 없어요. 친척도 다 돌아가시고 없어요. 너무 슬퍼요. 예루살렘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할머니를 찾아갔어요. 할머니, 저희 왔어요. 할머니, 저희가 친구해드릴게요. 할머니, 맛있는 것도 드셔요. 우리가 가져왔어요. 이렇게 하면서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할머니의 친구가 되어 주었어요. 하하하 호호호. 예루살렘 교회는 사랑이 넘쳤어요. 이렇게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함께 만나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리고 서로 돕고 나눠주며 사랑했어요. 사랑이 가득한 교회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루살렘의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항상 다른 사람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고 이웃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다 같이 손위로 따라서 할까요? 싱글싱글 벙글벙글 우리 함께 기도해요. 서로 서로 사랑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기도하고 함께 모여 찬양하고 그리고 서로 돕고 나누어주며 사랑했어요. 우리들도 친구가 아프면 기도해주고 또 가족이 아플 때도 함께 기도해주고 서로 이웃을 돕고 나누며 맛있는 것도 나누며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한 주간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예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